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스고패스 기간이잖아요, 여기. 그래서 무지구상 한번 30개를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30개 모드 진짜 엄청 올렸어요. 노가다 엄청 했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여기 보시면은 이스트블루 다 클리어했고, 그랜드라인 입구도 클리어, 알라바스타 클리어, 하늘섬 입구 클리어, 스카이피아 클리어, 여기서 워터 세븐까지 클리어했어요. 와, 진짜 토할 뻔했어. 그래가지고 한번 이번 6번 뽑아볼게요, 한번. 자, 갑니다. 과연 좋은 게 나올지. 노란색. 어? 오, 처음부터 ETD가? 오, 좋았어. ETD 좋지. 오, 시작부터 ETD가 나오네. 괜찮은데? 잠깐만. 일단 사고 강화 좀 하고. 이거는 거북이로 약간 칸 좀 줄이고. 자, ETD 좋고요. 오케이, 한 번 더 갑니다. 자, 갑니다. 골드카드. 과연, 아이스 오승 있는데 갑니다. 이어서 제발, 제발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아, 이것도 있는데. 아하, 이것도 있는 건데. 아, 중복이 너무 뜨는데. 제발 가자. 뭐야, 얘는? 올럼보스? 지금 처음 보는데? 일단 이거 두 개 판매하고. 자, 마지막 두 번 가보자. 자, 근데 뭐 ETD가 나와서 뭐 괜찮긴 한데? ETD 나왔으니까 나쁘지 않아. 오케이. 가자. 우속. 오, 방어력 줄인다. 괜찮은데? 골든 파운드 대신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 아, 오케이. 가자. 이건 뭐야? 닥터. 그래도 뭐 ETD 얻었으니까 괜찮은데? ETD 얘가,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아 보여요. 진화시키면 뭐 필요하지? 아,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겠네. 일단 뭐 괜찮네. 나 마무리로. 아, 진짜 저거 모으는데 진심 오래 걸렸는데 마무리로 뭐 그냥 이거 두 개 뽑고 가보자. 두 개만 뽑아보자. 아, 실버. 오케이. 오, 오늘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할까요? 그럼 뭐 캐릭터 좀 보자 한번.
俺は海賊の息子だ。
13턴이라서 제가 가지고 어딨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골파보다 더 짧죠? 괜찮은 것 같아요. 얘가 진화한 게 이거든요.
俺は弱い。
이거 얘예요.
もう一度誓うために俺は強くなる。
그리고 얘가 진화한 게 어딨냐? 얘입니다. 그리고 또 뭐 스고패스 뽑아가지고 시라오시랑 그리고 이게 또 얻었고요. 전에 뭐 캐럿도 얻었고 이것도 얘도 얻었어요. 나미.
ウェザリアの天候の科学。なめないで。
그리고 얘 니트로즈랑 이 미스 발렌타인 또 뭘 얻었지? 얘 얻었었나? 아마 얘랑 뭐 많이 얻었어요. 근데 예, 뭐 자식이에다가 여기 지올라 원래 바이올렛 아닌가? 아, 그리고 뭐 카야 뭐 이렇게 얻었습니다. 그럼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